자, 백사십이 번 문제는 중요하니까 잘, 보도, <coughs> 잘 보도록 합시다. 다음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라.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일 번에 로그 삼의 x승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육의 로그 삼의 루트 x 플러스 이 이퀄 제로인데, 그럼 현재 요 루트 x 걸거치니까 이분의 일 승이잖아, 그지? 이분의 일 승. 그럼 앞으로 톡 튀어나오겠지. 그럼 육과 이분의 일이 곱해지면서 여기 삼 되겠다, 그죠? 어, 요 정도는 고칠 줄 아실 거라 생각해요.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자, 어, 한대요. 자, 그럼 분명 잘 봐요. 방정식의 근의 정의는 뭐야? 여기다가 갖다 집어넣었을 때, 즉 이 방정식의 x자리에다가 근을 갖다 집어넣었을 때 이꼴 제로가 성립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자, 그럼 갖다 집어넣어 보면 로그 삼의 알파의 통째 제곱 마이너스 삼 로그 삼의 알파 더하기 이 이꼴 제로가 성립한다는 얘기고, 성립한다는 얘기고, 왜 근이니까 베타를 집어넣어도, 즉 로그 삼의 베타의 통째 제곱 마이너스 삼 로그 삼의 베타 플러스 이 이꼴 제로도 성립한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지? 그럼 이 얘기를 통해서 우리가 꺼낼 수 있는 게 뭐냐? 아, 따라서 요렇게 볼 수 있다 이거야. 얘들 둘이 성립한다는 얘기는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꼴 제로라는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얼마다라고 할 수 있어? 로그 삼의 알파다. 그 다음에 로그 삼의 베타다라고 할 수 있겠다 이거야. 뭘 보고? 바로 요 노란색 요 두 개의 식을 보고. 왜요, 선생님? 자, 요 이 차 방정식 잘 째려보세요. 여기다가 한 근 요놈 집어넣어봐. 그럼 위에 식 요놈 나오잖아. 근데 집어넣어 얘가 성립한다며. 그 말은 요 방정식에 요놈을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이 방정식의 근일 거 아니야. 그지? 마찬가지 얘 집어넣어도 여기서 성립한다며. 얘 집어넣어봐. 요놈 똑같이 나오잖아. 그지? 아, 그러니까 얘를 집어넣어도 성립한다는 얘기네. 아하, 따라서 우리는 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꼴 제로의 두 실근을 요놈과 요놈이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아시겠죠? 오케이 바리. 아, 물론 여기 있는 x 좋아. 그럼 여기 여기 x 있으니까 헷갈리니까 그냥 이렇게 하자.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 이꼴 제로의 두 실근을 그냥 요놈과 요놈이라고 해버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지? 알파와 베타의 곱을 구하라 그랬지. 이거는 뭐냐라고 물었어요. 그럼 자, 얘들 가지고 우리는 얘를 만들어낼 수 있냐를 보면 되겠지. 자, 둘을 뭐하면? 아, 둘을 더하면 둘을 더하면 뭐가 나오지? 로그 삼의 알파 베타잖아. 근데 이거는 뭐지? 두 근의 합이잖아. 그지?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 누구나 다 아는 근과 계수의 관계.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일 차항의 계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 얼마? 삼 되겠네. 따라서 알파 베타 값은 얼마야? 이십칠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되죠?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 자, 이 번 같은 경우에 당연히 로그의 기본 성질로 찢어주고 마찬가지 전개시키고 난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들어간다면 문제를 똑같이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백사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요 문제를 풀기 전에 혹시 요걸 보고 계시다면 백사십이 번을 보고 오시도록 하시며, 자, 문제 풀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로그 x의 통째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k의 로그 x 마이너스 이 이퀄 제로라네요. 얘의 두 근의 곱이 십이라네. 그랬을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라. 자, 두 근이 뭔진 모르니까 당연히 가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저 두 근의 곱이 십이다라고 이렇게 놓고 난 다음 시작하면 되겠죠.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가정을 했는데, 자, 근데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가정이 됐으면 갖다 집어넣어 봐야지. 그럼 갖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아, 알파를 먼저 집어넣으면 얘가 뭐 한다는 얘기지? 이 식이 지금 성립한다. 즉 참인식이 된다라는 얘기지. 알파를 집어넣었으니까 요 방정식에. 왜? 알파는 근이니까. 마찬가지 로그 베타의 통째제곱 마이너스 k 로그 베타 마이너스 이도 제로가 된다라는 얘기겠네. 그럼 이 두 식이 성립한다라는 얘기 아니야, 그지? 그럼 요렇게 볼 수 있겠다 이 얘기예요. 아, t제곱 마이너스 케이티 마이너스 이 이퀄 제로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의 두 실근이 누구다? 로그 알파와 로그 베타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이거야. 왜? 요 두 식이 성립하니까. 왜요? 다시 얘한테 자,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하고 싶대. 근은 분명 얘를 만족시키는, 즉 집어넣었을 때 t 위치에 집어넣었을 때 빵 되는 놈이잖아. 자, 그럼 t 위치에 로그 알파 집어넣어봐. 로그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k 로그 알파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 그게 얼마라고 얘기했는데 빵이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그럼 성립할 거 아니에요. 따라서 요놈들의 뭐가 음 두 근이 로그 알파 로그 베타다라고 할 수 있는 거란 얘기야. 그런데 우리는 이제 k를 구해야 되지. 자, 근데 주어진 건 알파 베타예요. 자, 우리 요 두 놈을 알파 베타를 이용해서 아, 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 어떻게? 로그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는 뭐지? 로그 알파 베타잖아. 즉 알파 베타를 써먹을 수 있게 식이 바뀌죠. 그럼 얘는 뭐지? 바로 두 근의 합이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하여 얼마가 되겠다? k가 되겠다. 그럼 따라서 요 알파 베타가 십이니까 아, 따라서 k 값은 얼마야? 로그 십의 십, 즉 일이다 라고 이렇게 정답 낼 수 있겠네요. 자, 백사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니까 x의 어, 로그 영 점 일의 x니까 좀 불편하잖아, 그지? 그럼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로그 x, 즉 상용 로그로 바꿔버립시다. 이렇게. 그거에 천 엑스 제곱분의 일이지. 얘도 좀 귀찮으니까, 좀 귀찮으니까 어떻게 바꿔버리자? 천에 x제곱의 마이너스 일 승이다 라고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죠? 왜요? 얘, 역, 얘 역수 취한 게 얘니까, 그지? 오케이 바리. 자, 이래 놓고 난 다음에 우리는 뭘 해야 되겠다? 당연히 오케이, 미지수의 로그 미지수승이다. 그럼 우리 뭐 한다 그랬지? 어, 로그를 취해라. 근데 밑은 어떻게 로그, 밑이 뭐인 로그를 취한다? 요놈인 로그를 취한다라는 얘기야. 그럼 얘는 양변에다가 우리는 무슨 로그를 취하면 되겠다? 그냥 밑이 십인 로그가 지수에 있잖아요. 그죠? 그럼 상용 로그를 갖다 취해버리면 되겠네요. 요렇게. 그럼 따라서 따라서 얘 어떻게 되겠다? 마이너스 로그 x 내려오면서 마이너스 로그 x의 통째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거 equal, 자, 로그 취했으니까 지수가 마이너스 이렇게 딱 내려오면서 로그 천 x의 제곱 될 텐데, 그렇다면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주면서 플러스로 딱 바꿔줄 수 있다. 그지? Thank you 하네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요놈 찢어주면 되겠지. 지금 얘는 몇 승이야? 십의 삼 승이잖아. 그지? 그럼 삼 더하기 로그 x의 제곱이지. 그러면 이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되겠네. 즉 우리가 최종 풀어야 될 방정식은 요게 되겠네요. 근데 일단 가기 전에 당연히 진수 조건인 x가 영보다 커야 되겠다라는 거 정도는 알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따라서 얘 풀어봅시다. 그럼 넘겨오면 로그 x의 통째 제곱 마이너스 이 로그 x 빼기 삼 equal 제로 이렇게 되겠네. 자, 굳이 치환하지 않고 바로 인수분해 갑니다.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따라서 로그 x가 얼마일 때? 삼일 때의 x값 찾으면 되고, 로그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의 x값 찾으면 되겠네요. 그럼 따라서 x 두 개가 나오는데 x equal 첫 번째 놈 십의 삼 승이니까 천 될 거고, 두 번째 놈 십분의 십의 일 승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십분의 일 되겠네. 둘 다 진수 조건 만족하니까 둘 다 해가 될 수 있겠다. 그죠? 오케이, 이렇게 풀면 되겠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는 그럼 어떻게 되냐를 한번 싹 째려봤더니 이의 로그, 음, 이 번 문제 어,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로그 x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뭐 어떻게 해줄 수 있겠냐. 자, 얘는 잘 봐. 요렇게 좀 바꿔줍시다. 이 분, 어, 그냥 가자. 그냥 갑시다. 어, 그냥 이 로그 x분의 일이라고 생각하자 이거야. 이분의 오 요렇게 돼요. 그럼 따라서 뭘 치환해주겠다? 양변에 어차피 이 로그 x를 구할 거잖아. 맞지? 곱할 거잖아. 그지? 그럼 제곱꼴이 나오니까 따라서 굳이 그렇게 먼저 곱하지 말고 귀찮으니까 요렇게 치환해서 곱하자 이거야. 문제 조금 편안하게 볼 수 있도록. 그럼 당연히 지수니까 양수여야 되겠지. t는 요렇게 범위 찾아주시고 난 다음에 식을 고쳐주면 요렇게 되겠다. 그럼 양변에 이티 딱 곱해주면 이티 제곱 플러스 어, 마이너스 오티 그다음에 플러스 이 equal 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인수분해 딱딱 당겨주면 어떻게 되겠다? 아, t 값이 얼마? 이 또는 얼마야? 이분의 일 나오겠네. 근데 그 t는 이 로그 x였잖아. 그지? 그게 이일 때는 x 값이 얼마여야 돼? 당연히 요 놈이 얼마가 되면 일이 되면 이가 되는 거니까 어, 로그 x가 일이 돼야 되죠. 그러면 따라서 이때의 x는 십 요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이 로그 x가 이번에는 얼마일 때? 이분의 일일 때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로그 x가 마이너스 일 되면 되니까 x는 얼마다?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즉 십분의 일 되겠다.